그래도 패트리코로드를 좀 데려가면서 킬 포인트를 어느 정도 가져간 씨티지.
네, 베로니카 세븐 입장에서 후방을 볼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방에 있는 숨어있는 이 이엔드 선수만 찾아내게 된다면 십자능선의 주인은 결정돼 있어요.
자, 점프하면서 계속 매복을 좀 확인해보고 있는 콘.
자, 뉴해피는 어디로 진입을 하나요? 젠지의 그 세력 약화라고 보고 창고 쪽으로 가는데요.
그렇죠.
아, 이노닉스만 남아있는 창고로 갑니다. 그 창고에 세, 세 팀이 현재 자리 잡고 있고 씨티지 링창.
자, 오토바이가 있어서 십자능선으로 막 숨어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 어, 그렇죠. 자, 막내가 더 오래 시간 끌지 않고 빠지네요.
네. 담원기아도 쿼리 쪽으로 회전하면서 십자능선 쪽으로 밀고 올라가겠죠.
자, 현재 치킨 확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예측되는 팀은 베로니카 세븐입니다.
음.
확실히 아래쪽에서 많은 팀들이 겹쳐 있다 보니까 이엔드 선수의 변수에만 당하지 않는다면 베로니카 세븐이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긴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기블리가 차 타고 다시 한번 역회전해서 북쪽으로 올라오는 그 그림을 막기 위해 포지션을 재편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게 굉장히 좀 위험한 부분인 것 같아요. 베로니카 세븐 입장에서 기블리가 차량을 가지고 십자능선 오른쪽으로 붙인 이후에 밀고 올라오는 그걸 좀 사전에 강하게 쳐놓는다면 확실하거든요.
자, 그러면 리드 샷이 좀 정확해야 될 텐데 헤븐과 토시가 해줄 수 있을지, 기블리가 언제쯤 선택을 하게 될지도 좀 중요하겠습니다.
자, 막내 입장에선 이 씨티지의 맹공을 막고 안쪽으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 와, 진짜 끝까지 해주네요.
아, 뭐 수류탄 데미지 좀 들어왔어요. 자, 일단 좌우로 핸들을 좀 흔들어 주면서 서클 안으로 진입하려 합니다.
네. 자, 연막탄 없죠?
아, 막내가 접근하다가 잡혔고요.
네.
기블리가 킬을 가져갑니다.
언더도 일단은 창고에 돌벼락 쪽으로 일단은 붙이네요.
자, 이쪽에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가 이미 있었고 수류탄 날아와요. 언더도 가기 전에 보내줄 수 있을지.
자, backstep은 잘했는데요.
아, 약간 길었습니다. 자, 수류탄 두 개 아직 더 있는 언더!
연막탄.
아, 쉽진 않습니다.
피해가면서 네.
자, 뿌려지고는 있는데 계속해서 영역을 계산해서 던지고 있기 때문에 언더도 버티기가 좀 힘듭니다.
자, 구급상자 하나 감아주고 있습니다.
네, 뒤쪽엔 또 뉴해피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아메리카노 선수가 이삼육의 어떤 야금야금 전진하는 포지션에 대해서 매복을 행해주고는 있는데 다른 팀원들과 거리가 좀 먼 상황이라서 베로니카 세븐도 지금 현재 위기 상황.
그렇죠. 어, 아니 갑자기 앞에서 넘어갈 때, 아, 뉴해피가 언더를 정리하네요.
어, 아, 예.
자, 뉴해피 일 치킨 세 명 유지, 현재 사십 킬입니다. 네.
자, 이제 다음 자기장 십 초 남았고요.
네, 베로니카 세븐이 어쨌든 역전하기 아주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이삼육의 위치 그리고 기블리의 또 다른 선택 이런 것들을 좀 감지하면서 게임하기가 좀 어려워진 상태죠.
네.
기블리는 나와야 하고요.
그냥 지이엑스 무시해버리고 차 타고 지금 우측으로 돌아버리게 되면은 베로니카 세븐도 포지션이 전체적으로 흔들리거든요.
음.
자, 기블리 차 탔어요.
예, 위험하죠.
자, 이거 주차하고 떠날 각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자, 창고 안쪽에서 이노닉스 정리되면서 젠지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기블리 출발하나요? 기블리 출발하나요? 지엑스?
차량 두 대고요.
어, 지엑스를 밀겠다!
어, 그냥 정면.
저,
아까 전에 한 명 잡아 어, 기절 로그 만들었으니까.
예. 오, 일단은 웰컴
자, 웰컴 수류탄 스피어.
근데 아, 근데
수류탄이
아,
상대가 말씀하신 것처럼 집안의 지엑스라서.
아. 예, 그렇죠.
아, 화염병까지 던져주는데요.
아, 그리고 또 뒤쪽에 숨어 있었던 링창 선수가 뒤쪽을 좀 급습하는데요.
예.
음, 네. 아,
아, 이게 뭐야 하면서
아,
이거 어, 린창이 람부를
아하!
이렇게
또 기절시킵니다.
렘바가 잡아주긴 했지만 아.
자,
일단은 그래도 마무리가 됐지만 아, 기블리가 이거 뚫어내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닌 게 위쪽에서 베로니카 세븐한테도 사격각이 나오거든요.
음, 이러, 이렇게 되면 진짜 베로니카 세븐뿐입니다.
음, 네. 자, 베로니카 세븐 사 인 유지 중이고 엔터포스 서티식스는 세 명.
네, 어쨌든 기블리가 이쪽으로 붙어줬기에 이 우측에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그 가능성, 시나리오 자체는 좀 배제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자, 이러면 고지대에서 다 막아내기만 하면 되는데 이엔드도 매복을 해 있고 변수가 곳곳에 좀 도사리고 있습니다.
지붕에 있는!
전단을 기절시키지 못했고요.
네.
렌바 열 발입니다.
하...
홀로 남은 상황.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십칠 게이밍과 뉴해피는 창고 쪽에서 올라올 때 어쨌든 이삼육과 이벤트를 좀 맞이하게 될 것이고 베로니카 세븐은 그런 것들을 노려서 킬 스틸을 좀 행해야 되는. 자, 이벤트 났죠?
네.
이벤트 났죠?
와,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전체적인 포지션과 매드클랜의 이엔드 선수를 경계를 하면서 좀 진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서로 힘 빠지는 상황입니다.
에, 콘
인디고도
네, 날
선수가 인디고
잡혔고요.
예.
아!
아, 킬은 난난이 가져갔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지금 난리 나면서 모든 팀들이 힘이 빠지고 있어요.
와, 이엔드 확인했어요, 토시.
어, 이엔드 마무리.
자, 이제 변수 사라졌죠. 이제 좀 더 전방으로 압박할 수 있는 킬 스틸을 좀 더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엔터포스 서티식스가 십칠 게이밍 정리했고요.
자, 뉴해피 올라온데 이삼육과 지금 만날 때 여기서 지금 고삐를 단단히 죄어야 돼요.
그렇죠.
아메리카노가 다가가고 있어요.
베로니카 세븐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여기에 투자해야 합니다.
아, 아, 오, 아모노.
아메리카노. 아, 아머나.
아, 이러면 좋죠.
네.
좋아요.
이삼육이 버텨준다면 여기서
자, 이거 지금 칠, 칠 킬 차이 나거든요.
아메리카노.
칠 킬.
투자해야 돼요.
치킨 먹으면
자, 수류탄 세 개, 아, 아메리카노. 자, 현재 구 킬입니다.
자, 뉴해피도 필드 싸움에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길을 꺾을 수 있을 때 꺾어놔야 돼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아모노스의 투척무기가 꽤나 잘 들어갔고요.
이거 뉴해피가 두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두 명, 예.
자, 베로니카 세븐 진짜 왔습니다. 다시 없을 기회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엑스도 이거 기블리와의 싸움에서 물자를 많이 활용했기 때문에 올라오는 과정에서 연막탄이 부족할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베로니카 세븐 입장에서는 에이티에이 잡아먹고 매드클랜 잡아먹고 많은 팀들의 그 물자를 보유한 상황이라서 자, 이제는 좀 공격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줘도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렇죠.
자,
지엑스가 올라오지 못하게 애초에 이런 식으로 압박을 들어가 놓는다면 거의 완벽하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베로니카
네.
플레이 좋습니다.
세븐. 예.
장비도 좋아요, 헤븐.
삼 레벨 장비에 그로자에 지금 뭐 투척 물자 완비가 돼 있죠?
좋아요.
네.
그렇죠.
자, 베로니카 세븐
삼치킨으로 갈 수 있나요? 아, 이게 저희가 설레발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베로니카 세븐 지금 이거 지금 어, 최신 기술로 오십육 퍼센트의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그 분위기. 야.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자, 나오는 거 봤어요.
먹던가 아니던가. 예.
이것까지 한 대, 두 대.
이거 이거 이거.
침착하게 아직 일곱 번째 자기장입니다.
예. 그리고 쩐난이 가까이 붙였거든요. 이거 어떤 이거 쩐난 그리고 지금 앞쪽까지 완전히 다 붙인 상황이라서 이거 조심해야 하고요.
아, 아파요.
자, 뉴해피가 살짝 아래쪽으로 돌아줄 때 지엑스와 만나게 되는 그런 이벤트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베로니카 세븐은 좀 더 진격하지 않고 본인들의 라인을 좀 강하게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죠.
예. 그렇죠. 아, 어, 이 선택 좋은 것 같아요.
어, 약간 빠져주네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아래에 있는 팀들끼리 먼저 싸우게 될 확률이 높아져서 그냥 라인을 물리고 연막탄으로 상대의 시야만 가려놓는다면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은데요.
자, 뉴해피가 일단 지엑스 쪽을 또 바라봐주고 있고요.
음, 최악의 상황은 여덟 번째 서클이 아래로 확 하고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베로니카 세븐이 좀 한 팀 한 팀 본인들 스스로 정리해야 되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자, 이거 차 뒤쪽에 화염병으로 활약한.
음,
또,
자,
아모나, 아모나,
아, 아, 일단은, 아, 예.
아모나!
아!
아무나 또 못했어요.
네, 뉴해피.
음,
팔 킬.
일단은 두 명의 인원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in circle 안쪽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베로니카 세븐 아까 전에 투자하지 않은 걸 후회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예, 오.
어, 한 점 집중하는데요, 지엑스.
자, 아웃서클에 지금 콘 선수가 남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 팀원들이 봐줄 수 있는 위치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지엑스 굉장히 위험한 지역까지 이제 다 도착을 했거든요. 브이세븐의 포지션이 지금 좀 완벽하지는 않아요. 지엑스를 막아서기에.
자, 위쪽으로 올라서게 되면 오히려 또 양각에 쌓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베로니카 세븐 이거 냉정히 봐서 좀 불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오.
음. 자, 얀리가 뉴해피의 접근까지 좀 예상. 어, 위로 붙어줍니다.
이러면 뉴해피는 왼쪽으로 꺾을 것이고 지이엑스는 우측으로 꺾을 것이기 때문에 베로니카 세븐 볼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막 기습적으로 일어나는 기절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못 버틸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뉴해피랑 지엑스의 얄리 선수가 아래쪽에서 살짝 만나거든요.
얀리.
근데 굳이 어쨌든 뉴해피 입장에서도 우측을 돌아서 지엑스를 잘라주게 된다면 치킨이 날아가거든요.
음.
그렇죠. 이 선택이 맞아요. 이 판단이 맞습니다.
자, 왼쪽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지엑스도 생각을 하겠죠. 아, 이거 베로니카 세븐 네 명인데 뉴해피 저쪽에 있고 하다, 하다 보면은 우리는 우측을 쳐야 된다. 그 생각 갖고 게임할 거거든요.
네. 이게
아, 확실히 좀 줄어들었네요. 치킨 확률이.
그렇죠. 그런데 지이엑스도 지금 완전히 동쪽으로 치고 들어가기에는 멀리서 들어오는 아메리카노 선수와 토시 선수의 포탑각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그 대각선 방향으로 진입을 할 것 같은데,
자, 아메리카노가 이거 봐줄 수 있나요?
네, 어쨌든 정해졌어요. 뉴해피가 왼쪽을 먹었고 지엑스는 뉴해피를 따라가거나 혹은 왼쪽에 있는 그 나무 쪽에 엄폐를 하면서 계속해서 본인들 영역을 차지하거나 이 두 가지 싸움입니다.
그렇죠. 완전히 동남쪽 끝자락에 누워있는 그 자리가 약간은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 일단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콘이 계속 서클 최외곽 쪽에서 시야를 좀 확보해주고 있고요.
네. 이, 이 타이밍 때 기절만 시켜줘도 충분히 주도권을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위치.
예. 아, 그런데 이거 결국에 만약에 지엑스가 현재 동남쪽에 in circle 공간이 약간이라도 남아있어서 다음 자기장까지 가게 되는 상황이라면 브이세븐이 더 이상 정말 유리한 건 아니거든요.
음, 네.
아, 이미 여덟 번째 서클 결정됐을 때부터 지엑스 그리고 또 뉴해피가 감싸는 구도라서 어려워졌습니다.
예.
그래서 최상의 판단은, 최상의 상황은 지엑스가 뉴해피 꼬리 쪽으로 붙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리고 뭐 지엑스와 뉴해피 간의 사격 교환이 일어난다면 그것 또한 베스트일 것 같고요.
네.
네.
자, 과연 서로 싸워줄 것인지. 베로니카 세븐 사 인 스쿼드긴 하지만 오히려 양동작전에 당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도 베로니카 세븐에게 다시 한번 문제가 주어진 셈이에요. 연막탄을 진짜 잘 깔아야 됩니다. 아까 전에 투척 물자가 좀 완비가 됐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음.
그리고 수류탄은 조금 천천히 던지는 게 좋아요. 지금은 왜냐하면 너무나 광범위한 지역에 좀 랜덤성으로 던지는 거라서 줄어드는 그 타이밍 끝자락을 노리면 좋습니다.
자, 몰아붙이고 있죠.
예.
이쪽 우리가 계속해서 경계에서 너희한테 수류탄 던지고 있으니까 넘어올 생각하지 마. 자, 그러면 뉴해피와 만나게 되고 한번 지엑스에게
그렇죠. 연막탄으로 이렇게 시야를 가려놓게 되면 결국에 뉴해피 쪽으로 지엑스가 향하게 되거든요.
보내주면 됩니다. 양떼 몰이 하듯이. 자, 현재 구 킬 중이고 만약에 지금 더 킬을 가져간 상태에서 치킨 가져가면 씨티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하게
음.
그렇죠.
되거든요.
마지막 매치 손 떨리거든요. 어, 어, 어,
네, 아까처럼 막 굴곡이 드라마틱하게 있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오, 토시, 토시, 토시.
예, 어, 나 위, 위험해요.
굴렸는데요, 이거 배제하면 안 돼요.
위치가. 아, 뒤쪽으로
오, 네.
아,
아, 기절했어요, 토시.
아니야. 농협이 넘어왔다는 걸 정확히 캐치하지 못하고 있었나요? 그래도 집중해야
자,
자, 그래도
합니다.
그래도 코니!
교환했어요, 교환했어요.
좋아요. 코니, 헤븐 그리고 아메리카노.
자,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이거 살릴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위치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토시한테 바로 예, 손 올리게 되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대 이 대 일, 삼 대 이 대 일. 자, 보였어요, 보였어요.
그리고 G, 예, 보이고 지엑스가 농협 그 엔에이치 쪽으로 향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 연막 뿌려주면서 버텨주고는 있는데요.
자, 이거 살리고 있죠? 괜찮아요. 이거 살리고 뛰어가면 됩니다. 연막탄을 좀 미리 세팅, 앞으로 세팅해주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어, 살렸어요. 베로니카 세븐 좋습니다.
자, 아까 전과는 구도가 좀 다르, 달라요.
자,
그렇죠. 어, 만나요.
자, 그리고 그리고
뉴해피와 지엑스 붙었어요.
뉴해피와.
베로니카 세븐이 원하는 그 상황이 지금 열렸죠?
그렇죠. 연막 안에 두 팀이 만났고 마지막에 치킨 꽂으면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뉴해피
보이는데요?
아, 쩐다님.
갇혔어요.
아, 서로 교환했어요.
좋아요. 이때 몰아쳐야 됩니다. 베로니카 세븐 지금
자, 베로니카 세븐 와요.
가야죠.
몰아쳐야 돼요.
이거 할 수 있죠.
가야죠, 베로니카 세븐.
아메리카!
와!
아!
베로니카
베로니카 세븐!
베로니카 세븐! 십이 킬 칠 킬 삼 치킨으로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 베로니카 세븐 시원한 경기력.
아!